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대위 황서준입니다. 자, 오늘은 군대 관련 컨텐츠가 아니라 부동산 관련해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재미난 정보를 한번 드리고자 하는데요. 대한민국에는 100여 개 이상의 다양한 건설사가 존재하고 각 건설사가 만든 아파트 브랜드가 존재합니다. 흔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이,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푸르지오 등 모두 각 건설사를 대표하는 아파트 브랜드들인데요. 그럼 과연 최근 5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 브랜드가 어떤 게 있는지 TOP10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자료는 매년 11월 부동산 114에서 연령대별 선호하는 아파트 브랜드를 조사하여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자료를 참고한 사항이니 너무 큰 의의를 두지 마시고 단지 재미로만 봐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10위는 두산건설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인 위브가 차지했습니다. 조금 생소한 분들도 있을 텐데 위브의 대표적인 아파트로는 부산의 해운대 두산 위브더 제니스와 대구의 범어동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있습니다. 2018년 9위를 시작으로 2019년과 2020년 연속 10위권 이내 진입에 성공하였습니다. 9위는 우미건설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인 린입니다. 이 우미건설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본사는 도곡동에 위치해 있으며 토목건축공사 시공능력평가에서 20년 기준 1조 5343억 원을 기록하며 26위라는 기록을 세운 건설사입니다. 아직 서울의 아파트를 건설하지는 않았지만 전국의 다양한 아파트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2018년 11월 시작으로 2019년과 20년 두산 위브를 제치고 브랜드 선호도 9위에 안착했습니다. 8위는 포스코건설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더샵입니다. 아마 아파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브랜드였을 겁니다. 전국에 다양하게 아파트를 건설했으며 특히 인천 송도와 부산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서울 대단지 재건축 사업 낙찰에도 많은 참여를 하며 브랜드 가치를 올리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서초 재건축 단지에서 두 개의 사업 수주를 따내기도 하였습니다. 2016년 브랜드 선호도 3위를 기록 후 선호도가 떨어지고 있는데 2020년에는 브랜드 선호도 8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7위는 범현대가 그룹인 HDC 현대산업개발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아이파크입니다. HDC 현산과 현대건설이 동일한 건설사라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는 엄연히 다른 회사입니다. 2000년 아이파크 아파트 중 가장 유명한 아이파크 삼성을 분양하며 브랜드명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명한 아파트로는 서울 청담동에 위치한 아이파크 삼성과 부산의 해운대 아이파크가 있습니다. 2016년 브랜드 선호도 10위를 시작으로 3년 연속 8위를 차지하다 2020년 7위로 선정되었습니다. 6위는 대림산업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이편한 세상입니다. 브랜드 로고만 봐도 알 정도로 우리에게 매우 잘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2000년에 이편한 세상 브랜드 런칭을 시작으로 이편한 세상 아파트만의 오렌지, 그레이, 화이트 이 고유 도색이 우리에게 매우 친숙하기도 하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 편한 세상의 도색 및 이 단지 외관을 매우 좋아합니다. 최근에는 재개발, 재건축 단지나 고급화 단지에서 이 편한 세상이 아닌 아크로라는 하이 브랜드를 사용하며 아파트 브랜드 하이엔드화를 앞장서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19년까지 총 4년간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 7위에 있었으나 2020년에는 한 단계 상승하며 6위에 안착하였습니다. 5위는 롯데건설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롯데캐슬입니다. 과거에는 아파트 이름을 주로 압구정 현대, 이촌 현대 등 건설사와 지역명을 사용하였지만 1999년 롯데건설이 최초로 서초 롯데캐슬을 시작으로 국내 주택업계 최초 브랜드 아파트 시대를 개척하였습니다. 최근 2019년 10월 자사 하이엔드 브랜드인 르엘을 런칭하며 잠원동 및 대치동 재건축 단지 분양을 시작으로 하이엔드 아파트 건설 시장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2016년부터 꾸준히 5위권 이내에 들어오며 2020년에도 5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4위는 대우건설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푸르지오입니다. 2003년 대우건설에서 론칭한 브랜드로서 지금 10대들은 이 대우라는 회사는 잘 모를지 몰라도 푸르지오라는 아파트는 이름만 들어도 알 정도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아파트를 공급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브랜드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푸르지오는 푸르른 뜻을 의미하며 녹색을 모티브로 최근 아파트 외벽 또한 녹색을 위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르지오 또한 고급 브랜드 푸르지오 서밋이라는 브랜드를 사용하여 하이엔드 아파트 건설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2016년, 17년 2년 연속 6위였으나 18년부터 20년까지 3년 연속 4위 안착에 성공합니다. 자, 3위는 삼성물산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래미안입니다. 주로 영어를 사용하는 다른 아파트 브랜드들과는 달리 한자를 사용하고 있는 유일한 브랜드입니다. 국내외에서 시공기술력 및 도급순위가 항상 최상위권에 있는 삼성물산이 짓는 아파트로 하자가 제일 적기로도 유명합니다. 재밌는 점은 롯데캐슬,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푸르지오와 달리 하이엔드 브랜드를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지 않고 고급 이미지를 내세우는 특정 단지의 브랜드명 뒤 pet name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강남 재건축 사업에 다시 뛰어들며 23년 9월 입주 예정인 래미안 원베일리 건설을 시작했으며 반포주공 1단지 3주구 재건축 사업 수주에도 성공하며 래미안의 위용을 떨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자이, 힐스테이트와 브랜드 선호도 싸움에서 항상 엎치락뒤치락 치열한 선두 경쟁을 하며 2020년 브랜드 선호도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자, 2위는 GS건설에서 만든 아파트 브랜드 자이입니다. 이 자이는 2002년 GS건설이 아닌 LG건설 당시 만들어진 브랜드로서 특별한 지성을 뜻하는 엑스트라 인텔리전트의 약자입니다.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선호도가 높은 브랜드로 계속해서 뽑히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너 어디 아파트 살고 싶어 하면 가장 먼저 나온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이유는 우리가 8년 동안 대표 CF 모델로서 활동한 배우 이영애 씨의 몫이 매우 크며 2009년에 입주하며 전국의 자이 아파트 중 가장 인지도와 유명세가 높은 반포자이 덕분일 겁니다. 지방에서 서울로 고속버스를 타고 올라오실 때 한 번쯤은 다들 보셨을 겁니다. 삼성물산의 래미안과 마찬가지로 하이엔드 브랜드를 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2017년, 18년, 19년 3년 동안 아파트 선호도 1위를 차지하였으며 2020년에는 2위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2020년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 대망의 1위는 현대건설이 만든 아파트 브랜드 힐스테이트입니다. 2006년에 브랜드를 런칭하기 시작했으며 현재는 래미안, 자이와 더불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2015년에는 대한민국 최초 하이엔드 브랜드인 DH라는 브랜드를 런칭하며 2017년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인 10조 원 규모의 재건축 사업인 반포주공 1단지 1, 2, 4주구 재건축 사업자에 선정이 되기도 했으며 20년 6월 대림건설의 아크로와 접전 끝에 한남 뉴타운 3구역까지 수주를 따내며 서울에서 가장 부촌으로 소문난 서초와 한남의 대규모 재건축 사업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래미안 자이와 함께 항상 브랜드 선호도 3위권 이내에 들어왔으며 드디어 2020년에는 자이를 제치고 대한민국 아파트 브랜드 순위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TOP10 10개의 아파트 브랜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이는 5년 동안 순위가 계속해서 변동이 되다 보니까 이를 단순 제가 만든 점수표로 다시 환산해서 5년간의 아파트 브랜드 순위를 종합을 해보면 다음과 같은 순위가 나오게 됩니다. 1위는 총 득점 46점을 획득한 GS건설의 자이가 차지하였으며 그 뒤로는 43점을 획득한 삼성물산의 래미안과 42점을 획득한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동 4위는 31점을 획득한 롯데건설의 롯데캐슬과 대우건설의 푸르지오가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6위는 30점을 획득한 포스코의 더샵이 있고 그 뒤로 21점을 획득한 대림건설의 이편한 세상, 그리고 14점을 획득한 현산의 아이파크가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5점을 획득한 우미건설의 린과 그리고 4점을 획득한 두산건설의 위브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대한민국 살고 싶은 아파트 딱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아파트 브랜드가 바로 3개가 나왔습니다. 자이, 래미안, 힐스테이트. 그리고 그 뒤를 쫓는 브랜드가 롯데캐슬, 푸르지오, 이편한 세상, 더샵, 아이파크가 뒤쫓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는 동네를 표현할 때 어디 어디 동, 어디 어디 역 이렇게 말을 했는데 요즘 시대에는 뭐 나 반포 자이 살아 라는 식으로 해서 더 이상 아파트는 브랜드 그 이상을 의미하며 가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아파트 브랜드명이 우리에게 그만큼 많이 친숙해져서 긍정적인 면도 분명히 있겠지만 반대로 아파트 브랜드가 곧 부의 척도가 될 수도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은 아파트를 통해 부의 척도를 알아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재미로 보기 위한 영상이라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